여기도 꽤 나쁘지 않네.
여기서도 좋은 손님을 만나고 싶어요.
거기 비키지. 만두맛 쿠키.
이런, 저는 만쥬맛 쿠키랍니다. 샤인쉘맛 쿠키 단주님. 제 이름도 기억을 못하는데 장사는 어떻게 하실까요?
만두든 만조든 만만한 쿠키든 상관 있나? 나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쿠키의 이름은 기억 안 하거든. 게다가 자꾸 귀한 물건이 있는 창고 앞을 기웃거리는데 난 그걸 막을 의무가 있고 말이야.
<laughs> 그럴 리가요. 기웃거리는 게 아니라 저희도 써야 하는 길을 자꾸 막으셔서 좀 치울까 하고.
치워? 진짜 치워지는 게 뭔지 모르는 모양인데.
여기 지금 있을 만한 물건이 있을 텐데.
그만 비키라고!
그만 비켜주실래요?
그만 비키라고!
그만 비켜주실래요?
그만 비키라고! 그만 비키라고!
그만 비켜주실래요?
말도 안 돼.
안색이 나쁜데요. 약 하나 사실래요? 여기 지금 있을 만한 물건이 있을 텐데.
그만 비키라고!
그만 비켜주실래요?
천벌을 받으리라! 그만 비키라고!
그만 비켜주실래요?
그만 비키라고!
그만 비켜주실래요?
천벌을 받으리라! 말도 안 돼.
손해보는 장사였네요.
있을 수 없는 일이야. 상인이 약하다고 생각하는 거야? 그만 비키라고!
그만 비켜주실래요?
숨결까지 얼려줌.
그만 비켜주실래요?
얼음이 부서졌구나.
<laughs> 이게 샤인쉘 상단의 힘이야!
후회하시면 안 됩니다. 그만 비켜주실래요?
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!
그만 비켜주실래요?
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!
그만 비켜주실래요?
부족했다.
전 손해보는 장사는 안 한다니까요. 제 시간을 빼앗은 값은 받아야겠네요. 그만 비켜주실래요?
전부 다 움켜쥐리라!
그만 비켜주실래요?
전부 다 움켜쥐리라!
손해보는 장사였네요.
그만 비키라고! 그만 비키라고!
전부 다 움켜쥐리라!
그만 비키라고! 그만 비키라고! 말도 안 돼. 상품엔 손대지 마. 좋아, 어디 한번 와보라고.
그만 비켜주실래요?
산이 부서져라!
그만 비켜주실래요?
산이 부서져라!
그만 비켜주실래요? 그만 비켜주실래요?
산이 부서져라!
그만 비켜주실래요?
내가 부서지다니.
전 손해보는 장사는 안 한다니까요.
좋아, 어디 한번 와보라고.
그만 비켜주실래요?
잠시 쉬는 게 어때? 잠시 쉬는 게 어때?
손해보는 장사였네요.
상품엔 손대지 마.